여러분과 함께 마음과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몸이 아픈 것보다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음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힘들 때가 있고 마음에 갈등이 생겨서 인생이 참 힘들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마음을 다잡아야 되는데 마음이 다잡아지지가 않아서 아, 참 힘들다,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우리가 뼈저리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포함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마음을 굳게 하고 마음을 지키는 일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지키는 일이 이루어져야지만 우리의 신앙도 성장을 하고 우리의 인생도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마음 우리가 다 잡아야 되고 바르게 지켜야 되는 이 마음, 여러분 어디에 여러분의 마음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신체 구조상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 또 네. 일부의 어떤 분은 여기. <laughs> 예. 우리는 마음이 여기 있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여기 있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 그림에 보여주듯이 한쪽은 뇌고 한쪽은 하트인 이런 우리가 마음을 표현하는 그림이 있습니다. 영어 단어로 마음은 하트예요, 그죠? 그래서 가슴을 부여잡으면서 우리는 아, 마음이 아프다. 실제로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는 경험을 했을 때 정말 심장이 멈출 것 같고 가슴이 정말 아픈 그런 경험을 합니다. 그러면 아, 마음이 참 이쪽에 있구나라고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마음이 머리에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냉철한 사고를 통해서 그것이 마음 먹은 대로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뇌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마음이 생각에 있다. 그래서 이 그림처럼 뇌와 하트 반반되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흔히 가슴이 따뜻한 사람을 감성적인 사람이다라고 부르고, 좀 두뇌가 명석하거나 좀 이렇게 좀 안 좋은 말로 빠른 두뇌가 빠른 사람들을 이성적인 사람이라고 분류를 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마음은 이성과 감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성과 감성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믿음이 형성되는 과정 가운데 이 이성과 감성이 함께 사용이 됩니다. 로마서 10장 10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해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다. 믿음은 처음에 여러분 어디에 생깁니까? 마음에 생긴다는 거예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다. 여러분이 한번 여러분의 믿음의 생성 과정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처음에 여러분이 믿었다라고 하는 것, 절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이성으로 믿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한순간의 감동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주로 믿어졌다라는 거예요. 절대로 우리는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는 전혀 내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인데 오늘 내 마음 가운데 믿음이 생겨서 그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혼자 이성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내 마음 가운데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처음에 우리가 믿음으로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른다, 이것은 어쩌면 감성에 더 가까운 그런 의미가 가까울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일은 사람의 이성으로는 생각할 수 없고 해석할 수 없고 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음을 가진 후에 우리는 이성을 가지고 말씀을 읽고 배우고 받아들입니다. 또 지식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의식과 이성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믿음에 또 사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입으로 시인한다라고 나오죠. 근데 입으로 시인한다라고 할 때 여러분이 입으로 시인할 때는 분명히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결단과 여러분의 의식을 가지고 입으로 시인해요. 우리가 이제 성경에 보면 성령에 취한다라고 하듯이 이렇게 예수는 주임이다, 성령에 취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결단하고 내 입으로 예수를 시인할 수 있는 그런 이성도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기독교인들이 때로는 이것을 반대로 생각하는 경우, 반대로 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마음으로 믿는다라는 것을 자신의 이성으로 믿으려고 해요. 아, 나는 이런 하나님을 믿을 거고 이렇게 할 거고 이렇게 할 거야. 또 입으로 시인하는 것을 감정과 기분으로, 아, 오늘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것 같아. 근데 아, 오늘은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은 것 같아. 감정과 기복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나? 내가 믿었나? 믿고 있나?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다. 이 말의 뜻은 뭐냐면 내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의 방법이 항상 옳다라는 것을 인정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항상 옳습니다. 내 이성으로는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이 항상 옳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어떤 결과에서도 하나님의 방법은 옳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이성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없는 그것이 바로 이성이 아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신기하고 그것이 감사한 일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믿음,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성으로 하나님을 믿었다. 그럼 언젠가는 그 하나님은 여러분이 다시 안 믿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이성으로 믿어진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셔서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종종 믿음이 변했다, 믿음이 변한다라고 말을 해요. 그 말의 의미는 뭡니까? 마음으로 믿었는데 그 마음이 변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100% 신뢰했던 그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가는 거예요. 온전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겠습니다 했던 그 마음이 온전히가 조금씩 줄어가다 보니까 그게 믿음이 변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잠언 오늘 본문 16장 1절에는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다라고 말해요. 또 9절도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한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내 마음을 내가 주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뜻대로 내 마음을 생각할 수 있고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생각은 자유입니다. 그죠? 생각으로 내가 뭘 막 해도 그거는 자유예요. 우리는 마음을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마음 먹은 것을 통제하는 존재가 누구인가에 따라서 그 결과는 극명하게 달라져요. 마음을 통제하는 존재가 나라면 그것은 내 위주의 삶을 살고 나의 삶을 사는 것이지만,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을 통제하는 존재가 하나님이라면 그 사람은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변했다. 이것은 나의 마음을 주관하셨던 하나님, 믿음이 변했다. 나의 마음을 주관하셨던 그 하나님이 내 안에서 멀어져 간다라는 거예요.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섬겼던 것에서 줄어든다라는 거예요. 온 마음 다해 사랑합니다 고백하지만 온 마음 다해 사랑하는 그 사랑이 식어지는 것, 그것이 믿음이 변해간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8절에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요 얘기해요. 이때 마음이 청결한 자, 여러분 마음이 청결한 건 도대체 뭡니까 여러분? 마음이 청결하다. 아, 저 사람 참 마음이 청결해. 그런 말 많이 쓰시나요? 네. 마음이 청결하다는 건 착하다 아니면 선하다 의롭다가 아니라 그 마음이 하나님은 100% 옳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마음이 청결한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옳습니다라고 인정하는 그 마음이 청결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을 볼 것이요. 여러분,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을 100% 옳다라고 인정하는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대화하고 싶으신지, 아니면 하나님은 한 반 정도 맞는 것 같아요 라는 그 사람과 대화하고 싶으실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와이프나 남편이 100% 인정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정말 대화하고 싶은데 맨날 사사건건 에이 그건 아니지, 에이 그건 아니지 라고 하면 이렇게 서로 마주하는 것이 좀 불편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죠? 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을 볼 것이요. 그 사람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은 항상 옳습니다를 인정하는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하나님과 대화한다는 것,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는 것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보다 기쁜 일이 있을까? 여러분, 연예인 보신 적 있으십니까? 눈앞에서? 마음이 어떻습니까? 이게 꿈인가 생신가? <laughs> 예, 저게 사람인가 신인가? 예. 하나님을 볼 때 얼마나 우리의 마음이 감격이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하나님을 뵙기 위해서는 우리가 철저하게 마음의 청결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제한된 이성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하나님이 정말 옳습니다, 100% 옳습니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우리가 주관할 수 있고 우리가 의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주관하셔야지만 그 사람이 믿음을 가질 수 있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잠언 23장 26절에 보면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나의 아들아, 너의 마음을 나에게 주며 너의 눈으로 나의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라고 말을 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지금 얼마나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가? 여러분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는가? 여러분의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는지, 아니면 여러분의 마음이 아직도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고 아니면 아예 다른 곳에 마음이 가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는 때때로 이런 기도를 많이 해요. 하나님, 나 저 사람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저 사람을 용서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해요. 그런 기도를 여러분이 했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야 하지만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용서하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린 후에 하나님이 어떻게 그 마음을 바꾸셔도 나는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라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럼 대부분 이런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하면서도 자신이 이미 그 마음의 한계를 정해놔요. 아니면 저 사람이 이 정도 하면 내가 이 정도 하겠습니다라는 그런 한계를 정해놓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쉽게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용서하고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경험을 했을 거예요. 그것은 온전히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맡겼을 때 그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마음을 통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주관하셨기 때문에 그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마음을 주관한다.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아, 난 내가 주관하니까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의 마음을 주관한다 라고 한다면 그 마음 가운데는 마귀가 여러분의 마음을 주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미워하는 마음, 이간질하는 마음, 싸우려는 마음, 시기하는 마음, 예수를 팔려는 마음, 그 마음은 마귀가 집어넣습니다. 이런 마음은 내 마음을 내가 조종하고 내 마음을 내가 컨트롤하려고 했다가 그 가운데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조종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스스로 지킬 수 없는 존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마음 스스로 지킬 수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마음 먹은 대로 다 하실 수 있고, 오늘은 딱 이렇게 하면 돼, 이 마음을 가지면 되겠구나. 아, 오늘은 기뻐하면 되고 내일은 슬퍼하면 되고, 딱 그 마음이 여러분 마음대로 됩니까? 아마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죠? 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스스로 지킬 수도 없고 다 잡을 수도 없고 우리의 마음을 스스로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마음을 지킬 수 있는 하나님께 마음을 내어드리고 성령님께서 마음을 주관하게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 마음 가운데 평강이 넘치고 기쁨이 넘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고 또 내 마음이 하나님에게 가 있을 때에 그곳에 평강이 있고 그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 있나? 여러분의 마음 어디 있습니까? 반은 여러분에게 있고 반은 하나님에게 가 있습니까? 온전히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맡길 때에 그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과 사랑이 넘쳐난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이렇게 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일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세 가지로 나눠서 볼 텐데, 첫 번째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하는 일은 바로 회개라는 거예요. 요한일서 1장 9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해요.
우리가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회개라는 것은 뭡니까? 내 안에 있는 모든 죄, 그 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깨끗게 해 주십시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깨끗게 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깨끗게 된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죄가 자리 잡고 있던 그곳에 하나님께서 기쁨을 넣어주시고 죄가 있던 그곳에 빛을 넣어주셔서 우리는 빛 가운데 생활할 수 있고 우리는 기쁨 가운데 생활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이것은 뭐냐면 날마다 예수로 죽고 예수로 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간다라는 거예요. 날마다 회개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어요. 아, 이번 주 너무 거룩하게 살아서 회개할 것이 없네 라고 그런 생각을 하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러신 분들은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자신이 주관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릴 때에 그것이 참된 평안이고 그것이 참된 기쁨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기 위해서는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채워야 됩니다. 로마서 8장 27절 함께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살피신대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딱 살피시는데, 아, 네 마음이 이렇구나, 네 마음이 이렇구나, 너의 생각이 이렇구나, 그것을 보시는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살피실 때 보시는 건 뭐예요? 성령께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성령께서 어떻게 간구하시는가, 그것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욕심으로 정력으로 구해도 그 소리는 하나님께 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응답이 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 소리에 관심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살피실 때 보시는 것은, 아, 성령님이 어떻게 간구하고 계시나, 성령님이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나, 그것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이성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을 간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 성령님이 아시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그것을 간구하고 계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살피셔서, 아, 이에게 이게 필요하구나, 저에게 저게 필요하구나 라고 그것을 주시는 그 응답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영혼이 우리 마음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위해서 정말 마음 놓고 기도하실 수 있도록 성령을 환영하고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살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마음을 살피셨는데 성령이 아무런 간구를 하실 수 없는 상태라면 하나님도 응답하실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간구하지 못하고 그냥 근심만 하고 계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살피실 때 하나님 또한 우리 마음을 보시고 근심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간구하심이 내 심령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넘쳐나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육신의 생각으로 구하지 못하는 것을 성령께서 구해 주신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구해 주신 성령님 내 안에 계신다. 얼마나 감사하느냐라는 거예요. 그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 성령님이 내 인생을 주관하시도록 할 때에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생각 다른 데로 가는 것이 아니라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해야 된다. 고린도후서 10장 4절과 5절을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4절과 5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할 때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구절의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내 생각을 사로잡아서 예수께 복종하게 해야 되겠다, 그것이 아니라 예수께 내 생각을 복종할 수 있게 하는 것은 4절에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내 생각이 사로잡히고 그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내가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일하시는 싸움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겠습니다 라는 그 결단만 있다면 그 이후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내어드린 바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내어드려야 하나님이 그 마음을 만지시고 그 마음을 바꾸시고 그 마음을 다듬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지지난주에 이제 휴가 때 LA 이제 다녀왔는데 한인타운을 방문했을 때 제가 한 오랜만에 지금 한 6년 만에 그런 한국 간 지도 6년이 됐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을 오랜만에 한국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을 오랜만에 갔어요. 그런데 이게 시골에 살다가 도시에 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왠지 모르게 그 사람들을 볼 때 아, 내가 나를 방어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설교처럼 내가 하나님께 마음을 맡겼다가는 <laughs> 나는 살아남지 못하겠다. 내가 나를 지키고 나를 방어하고 내가 그들에게 대적할 것을 <laughs> 생각을 하고 그래야 되겠다라는, 뭐 다른 사람들 저에게 뭐 위협한 것도 아니고 저를 뭐 말을 건 것도 아닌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을 생각하고 한국을 생각하다 보니까 아, 지금 이제 한국에서 서로를 혐오하고 무시하고 또 긴장감 속에 사는 그것이 아, 이런 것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신경이 날카로워질 수밖에 없구나. 항상 그런 긴장감 속에 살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주관해서 내가 나를 끌고 가고 내가 노력하고 내가 열심히 살지 않으면 뒤처지고 소외되는 것 같은 그런 강박관념이 한국 사람들에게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 이런 사회일수록 그런 강박관념에 사로잡히고 그런 긴장감 속에 사로잡힌 그런 사회에 살수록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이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예배 와서 하나님 내 마음을 내어드립니다. 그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의 일상 가운데 온전히 회개하고 온전히 성령을 내 안에 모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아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복종하게 하는 그것이 우리 생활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평안함이 있습니까? 정말 여러분의 마음이 기쁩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정말 행복합니까? 만약 그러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아직까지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에게 온전히 드려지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해결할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걸 해결하고 하나님께 가든지 말든지 하겠습니다. 그게 아니에요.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할 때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 그 마음과 믿음, 여러분은 어디에 있는가? 여러분 오늘 여러분 마음 지금 어디 있습니까? 고이 여기 계십니까? <laughs> 아니면 하나님 앞에 내어드렸습니까? 네.
여러분, 우리가 긴장감과 초조함, 또 강박관념, 그렇게 안절부절하게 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정말 내 마음을 다 내어드리고 그냥 기쁘게 평안하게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게 더 좋을 것 같으세요, 여러분? <laughs> 어떤 사람 문외. <laughs> 문외가 살짝 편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laughs> 예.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하나님이 알아서 만져주시고 채워주시고 알아서 가꿔주시고 그 마음이 내 마음이고 그 생각이 내 마음이 될 때 하나님과 나는 하나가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 인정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맡기시고 그 안에 성령께서 기도하시는 그 기도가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우리의 마음을 살리고 우리의 육체를 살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 마음 가운데는 미움도 시기도 질투도 번민도 고민도 없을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감당하시고 성령님께서 온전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100% 하나님이 옳습니다 라는 그 청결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